감사합니다. 우리가 현재의 문제도 있지만은 또 미래를 준비하는 면에서 우리 교사가 많아야 된다는 거, 우리 또 아멘 하신 분들 교사 이제 자원에 심각하게 생각해 주시고 많은 훌륭한 양질의 교사님들이 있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협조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몇 가지 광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은혜와 또 성도님들의 기도 가운데 구속사 시리즈 십이 권 상권 출간이 성공적으로 이루어져서 시월 십칠일 일 차로 교회에 인수가 되었습니다. 그 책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 책은 이제 관계자께서 저, 저에게 주신 첫 번째 책입니다. 그래서 우리 행사 때 이 책을 제가 우리 사모님께 전달해 드리는 책이 되는데, 현재는 이제 절반 정도 입고가 됐고, 그리고 이제 선물용, 그리고 지교회 주문한 용으로 지금 이제 포장하고 있고, 어, 내일 아마 마무리 입고가 되게 되면은 이제 성도님들도 시월 이십사일부터 구입을 하실 거라고 기대합니다. 책은 한 오백구십 페이지, 페이지 수로는 오백구십 페이지 분량이고, 은혜 언약의 표징 제사와 율법책 제목입니다. 이 내용은 이제 우리가 이십사일 날에 소개 영상이 있고 이십육일 날에는 두 분의 강사님을 통해서 먼저는 이 내용에 대해서 공부를 시작을 하게 됩니다. 그때 우리가 듣도록 하고요. 판매는 말씀드렸던 것처럼 예배가 마쳐진 이후부터 교보에서 출장 판매를 하게 되면서 예루살렘 성전에서 부스를 몇 개 만들어서 좀 시간이 다소 걸린다 할지라도 이십사일, 그 다음에 이십육일, 그 다음에 이십칠일 나눠서 이렇게 판매를 하고 구입을 할 수 있게 됩니다. 말씀드렸던 대로 이 책은 이제 먼저 원로 목사님 가족들께 전달식을 통해서 전달을 해드리고, 교회를 대표해서는 모든 성도님들께 사실 마음 같아서는 선물로 드리고 싶지만은 예배에 참석하시는 본교회 및 국내 교역자들, 또 내빈, 그리고 일석교회 성도님들, 그리고 이번에 평강 또는 국내 지교회 아카데미 목회자님들을 어, 그들을 일단 그분들에게 이렇게 선물로 전달할 그러한 예정에 있습니다. 예, 성도님께서는 어, 이 책을 에, 또 말씀을 전파하는 차원에서 많이 구입을 해주셔서 이 책이 또 널리 더 전파될 수 있는 그러한 기회가 됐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교회 개척 육십 주년 행사를 우리가 좀 준비하고 이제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이 성격이나 또 규모나 여러 가지 큰 의미가 있기 때문에 논의하면서 어, 교회 관련 인사들 외에도 사회적으로도 좀 교회와 연관된 유명한 인사들을 좀 초청하는 것이 필요하겠다라고 해서 에, 그동안에 우리가 검토해 본 결과 원로 목사님과 가까웠고 또 교회에 여러 가지 모양으로 많은 도움을 주셨던 민주당 박지원 의원을 대표로 초청해서 축사를 부탁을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해외는 일본 호리우츠 목사님께서 세우신 그레이스 선교회 대표 목사님께 이제 부탁을 드렸는데 여건상 영상으로 보내주셨습니다. 근데 어저께 우리 구로갑 당협위원장 되시는 호준석 장로님께서 연락을 주셨습니다. 이게 보통 그 지역구 내에서 일어나는 큰 행사에는 이 소속 그 의원들 혹은 그 정당 관계자 되시는 분들이 거의 그 의무적으로라도 참석을 하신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이 교회 개척 육십 주년 행사가 교회적으로 크고 이 구로에서 우리 교회가 큰 비중을 참석을 하고 있는데 이 행사에 초청을 해주시면 좋겠다라는 의사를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근데 이렇게 될 경우에는 저희가 이 국민은의, 국민의힘 인사들만 초청할 수 없고 또 민주당 인사들도 또 초청해야 될 이러한 문제가 있어서 그런 과정을 통해 갖고 이번에 이분들의 의사를 좀 거절하기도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늦었지만은 국민의힘 그리고 민주당 모든 의원들 또는 그 인사들을, 인사들에게 이제 연락을 드리려고 합니다. 일정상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못 오실 수도 있긴 하겠지만은 며칠 남아있기 때문에 일단은 연락을, 초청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실 경우에 우리 성도님들 정말 손님을 맞이하는 그런 입장에서 기쁘게 이렇게 맞이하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세 번째는 그동안 작업이 진행되는 과정에서 이제 거의 마쳐지게 됐는데 제가 유월 이일쯤에도 광고를 한번 드린 적이 있습니다. 교육관 이 층 행복한 카페에서 요청이 와서 중고등부 학생들을 위한 스터디 카페로 좀 마련해달라, 이제 그런 요청이 와서 이제 책장을 마련을 했고 또 책 기증을 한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도님들 협조 가운데 책장이 현재 꽉 채워졌고요. 이 시간을 빌어서 협조해 주신 모든 성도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책장이 또 뭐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행카에 비치하지 못한 책은 여주에도 도서관이 있습니다. 여주의 도서관에 비치할 예정입니다.
이제 그 광고한 이후로 한 사 개월이 지났는데 이제 공사가 거의 마쳐졌고요. 이제 시월 이십사일에는 지교에서 오시는 분들 또 성도님들 오셨을 경우에 행카를 사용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시간에 이 행카가 이전의 모습에서 이제 바뀐 모습들을 간단하게 이렇게 좀 보여드리고, 그리고 앞으로 행카는 어떻게 이제 사용되는가. 제가 스터디 카페를 사용한다고 말씀드렸는데 사 개월 동안 이제 지켜보다 보니까 뭔가 조금 우리 교육자들하고 논의하면서 몇 가지 대략적인 그런 기준을 정했습니다. 자, 먼저 사진을 좀 보여주시면은 이제 변경된 것만 이게 보여드리는데, 일단은 행카에 책장이 들어왔습니다. 책을 이제 그 세 개의 책장인데요. 이게 분야별로 국가에서 정한 그 분류별로 따라서 다양한 분야의 책들, 기증받은 책들, 구입한 책들을 에, 구-, 저기 비치를 하게 됐고요. 두 번째는 책장 뒤로 탕비실이 있습니다. 이 탕비실에서는 아이들이나 또 성도님들이 에, 식사를 할 수 있는, 또는 거기서 이제 라면을 또 끓여 먹어도 되는 그런 그 예, 시설로 준비를 해놨습니다. 보니까 또 이용을 하고 있더라고요. 청소를 안 하지만. <laughs> 세 번째는 독서대가 이제 준-, 준비됐습니다. 사실 이 독서대 때문에 이제 행카가 스터디 카페로 해야 된다고 했을 때 하나는 기증받은 것이고 하나는 이제 구입한 것입니다. 근데 지금 아이들이 계속 돌아가면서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 더불어서 그 외부에 그동안에 그, 어, 이제 그 마당이 있었는데요. 좀 이렇게 나무로 되다 보니까 오래되고 해서 그걸 다 뜯어내고 돌로 이제 다시 공사를 했습니다. 저렇게 해서 여러분들 오셔갖고 벤치도 있고요. 그래서, 어, 뭐 대화도 나눌 수 있고 차도 마실 수 있는 그러한 시설로 마련을 했고요. 마지막 다섯 번째는 계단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그전에는 행카에서 이렇게 들어오는, 예, 그러한 계단, 어, 들어, 들어오는 그 통로밖에 없었는데, 외부 왼쪽 보시게 되니까 계단 저거를 만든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외부에서 바로 이제 이렇게 그 마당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이제 그러한, 예, 방식으로 준비가 됐습니다. 예, 말씀드렸던 대로, 어, 그동안에 이, 이 행카 작업을 위해서 우리 교회 직원 되시는 김성준 장로님께서 참으로 참 그 아들이 또 중고등부라서 그런지 더 심혈을 기울여서 작업을 하시더라고요. 제가 감사하게 생각을 하는데, 예, 그런데 이제 이 시-, 우리가 생각한 대로 이 스터디 카페가 우리 교회에 사실 어느 정도 맞는가라는 면에서 이제 살펴보다 보니까 한 다음과 같은 이제 규정을 좀 정하겠습니다. 나중에 거기에 붙여놓을 텐데요. 사용시간, 첫 번째는 사용시간인데, 어, 새벽 여섯 시부터 자정까지 이용할 수 있다.
이십사 시간은 안 되겠다. 왜냐하면 거기서 잠을 잘 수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여섯 시부터 자정까지, 그때까지만 공부하고 이제 귀가시키는 거로. 두 번째는 사용자는 중고등 학생들뿐만 아니라 성도님들도 이용할 수 있다. 예전에 이제 스터디 카페를 하니까 성도님들이 이용 안 하시는데 생각보다 아이들이 이용하는 시간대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시간대를 피하면은 우리 성도님들도 와서 공부하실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학생들이 이용하지 않는 오전이나 낮 시간에는 성도님들도 소규모, 소규모 뭐 구역 예배 같은 모임을 가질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그 간에 기관에서 필요할 때마다 이 행사를 저기 쓸 때 장소로 이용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필요시 사무국에서 신청을 하다 보면은 그 시간만큼은 이 기관이 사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배치를 하겠다. 그리고 이제 성도님 기증해 주셔서 커피 기계를 하나 했거든요. 근데 이제 자기가 이렇게 조작을 하면은 마실 수 있습니다. 무료, 뭐 몇 잔이든 무료로 마실 수 있는데 또 탕비실에서 음식 취식 가능하시고 하는 정도로 일단은 규정을 정해서 이용하셔서요. 에, 근본 행카가 우리 중고등 학생들뿐만 아니라 에, 성도님들께 자유롭게 이용해서 교회 부흥과 그 다음에 구속사 확장에 사용되는 그러한 장소로 활용될 수 있도록 우리 성도님들 많이 활용되시고요. 이번 행사 때 이 손님을 먼저 맞이하고 이렇게 진정으로 시작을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광고 말씀드리는 것은 이제 교회 개척 육십 주년 및 구속사 시리즈 삼 권 출판 감사 예배가 이제 사 일 남았습니다. 예, 자세한 광고는 준비할 게 또 많기 때문에 예, 사회자 목사님께서 해주실 텐데, 교회는 이제 막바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우리가 이십사 일 날을 광고를 하다 보니까 이십오 일 날은 지난번 말씀드렸던 것처럼 육군 부사관학교 이제 우리가 그 머슬매니아 휘선문화재단에서 후원하는 육군 참모 총장배, 그러니까 후원은 우리 휘선문화재단이고 그 행사는 육군 참모 총장배 행사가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인사들 참석을 하거든요. 이런 행사가 있다. 이십육 일에는 제십사 회 성경 구속사 세미나가 있고, 이십칠 일에는 평강의 날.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그날 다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만은 교회의 개척과 교회의 생일하고는 조금 차이가 있다는 거. 그래서 어, 말씀의 역사가 시작된 시월 이십칠일은 실질적인 교회 설립일이며 평, 어, 저기, 어, 생일 같은 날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평강의 날에 이르기까지 십이월 이, 시월 이십사일 날 행사는 이 평강의 날까지 이어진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요번 주에는요, 그 오기 전까지는 우리가 기도에 전념하고, 그 다음에 이십칠일 행사가 마쳐질 때까지 모든 성도님들이 마음을 집중해서 우리가 행사할 때 하나님께서 기뻐 여기시고 정말로 우리의 그 기쁘신 그 마음에 그동안의 장애물 좁혀진 것을 열게 하라 하시고, 그 다음에 모든 해결될 문제들을 정말 해결시켜 주시는 큰 역사가 시작될 줄로 믿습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이번 주에 모든 일주일이 정말 마지막 우리가 최선의 노력을 다해야 될 시기라는 것을 믿으시고 정말 이 기도와 또 모든 모임에 참석해 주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부탁의 말씀드리면서 광고 말씀 마칩니다. 감사합니다.